오늘은 우리 시를 이제 스마트 시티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 시와 ETRI 한국전자통신연구원 간의 협약을 체결해서 디지털 트윈에 관한 공동 연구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원장님께서 직접 설명을 하시는 것이 좀 좋겠다 싶어서 저는 이제 인사 말씀만 드리고 설명은 우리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원장님 이상훈 원장님하고 우리 또 시에서 뒷받침해야 될 일에 관해서는 우리 시 고기동 기획조정실장께서 설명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상훈 원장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자통신연구원장 이상훈입니다. 저희들 간략하게만 말씀드리고 나중에 그 기타는 우리 전문 과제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들이 지난 7월 달에 세종시하고 스마트 미래도시를 위한 4차 산업혁명 대응 IDX 플랫폼에 관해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저희 연구원에서 보는 제4차 산업혁명은 저희들이 이제 IDX의 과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간단하게 얘기해서 모든 시스템, 모든 분야에서 디지털 지능화의 과정을 저희는 제4차 산업혁명이라고 그냥 정의를 합니다. 그러한 모든 시스템, 모든 분야의 과정 속에서 저희 전자통신연구원은 가장 중요한 분야들을 전체로는 14개, 그 중에서 한 5개 정도를 가장 중요한 분야로 정의를 했고, 그 중에 이제 행정 분야가 행정 IDX라고 해서 그 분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세종시가 앞으로도 변화가 굉장히 많을 시고, 그래서 중요한 그런 중심 도시로서의 기능들을 확장해 나가는 데 있어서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저희들한테는 가장 훌륭한 파일럿 플랫폼이기 때문에 세종시랑 이런 과제를 같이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선 세종시에 감사를 드리고요. 우선 하나 궁금하신 점 같은 것들이 맨날 ubiquitous city, 무슨 스마트 시티, 그리고 웬 또 디지털 트윈, 이상한 소리 하고 앉아있냐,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시간 지나가면 또 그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죠. 그렇지만 이제 UCT라 하면 우리가 도시를 디자인할 때 예를 들어서 센서들을 싣고 그래서 교통이면 교통 쪽을 optimization을 하고 여러 형태로 그렇게 해서 여태까지의 과정들이 그 도시의 어떤 그 감각기관들을 넣고 그리고 그런 뼈대들을 세우고 그런 하드웨어적인 작업이었다면, 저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은 디지털 트윈이라고 해서 매일매일 도시들이 뿜어내는, 여태까지 심었던 것 또는 앞으로 심어야 될 것 또는 일상에서 우리들이 뿜어내는 데이터, 우리들은 흔히 빅데이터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 빅데이터들을 그 원료로 해서 그것들의 빅데이터 처리와 AI라는 연금술을 입혀서 그것들의 어떤 공통 플랫폼을, 눈에 보이지는 않겠지만 플랫폼을 만들어서 일단은 세종시에 적용하고, 그것들이 앞으로는 다른 도시들, 또 저희들이 꿈꾸는 것은 우리가 전자행정 우리 이게 상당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그 해외 도시로도 많이 수출이 되고 그랬습니다. 그거의 그 다음 버전으로서의 키트를 마련하는 것을 저희들은 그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길게 말씀을 드린 것보다는, 그래서 매일매일 뿜어내는 그런 빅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해서 그것들이 모여서 거기에 빅데이터 알고리즘이 올라가고, 그래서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결국은 어떤 것들이 될 것이냐 하면은 도시생활 또는 도시행정 전반에 관해서 예를 들어서 5년 후, 10년 후, 20년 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예를 들면 세종시 같은 뭐 어느 동에 현재의 인구가 어떻게 되는데, 예를 들어 10년 후를 때리면 15년 후를 치면 입력을 하면 거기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노인 인구는 어떻게 되고 출산은 어떻게 되고 그래서 노령연금은 얼만큼을 준비를 해야 되고 뭐 이러한 기본적인 행정의 과학화부터 이제 교통 전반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신경에서 꼬이는 데이터를 중심으로 해서 그 위에 두뇌를 입히는 그 작업을 저희들이 담당을 하는 것이고, 그것들을 실제 행정에 응용하고 필요한 것들을 또 같이 협업해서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는 것들이 우리 세종시에서 저희들하고 같이 하는 작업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디지털 트윈이라는 개념은 아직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세계 어떤 그 도시에서도 아직은 그 실제적인 과제로 적용이 된 바는 없습니다. 제가 이제 거기 힌트를 얻은 것은 GE 아시죠? 항공 엔진 하는 데서 산업계에서 디지털 트윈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항공 엔진을 파는 회사 같지만 실제 매출은 어디서 일어나고 있냐면은 서비스에서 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행기가 떠서 다음 그 공항으로 갈 때까지 모든 데이터가 GE 플랫폼 내에서 소위 디지털 트윈 항공기에서 모든 데이터가 축적이 돼서 거기에 내리면 뭐가 필요한 것들이 바로 정비가 되고 급유가 되고 하는 그런 형태로 실시간적으로 진행할 때 조금씩 조금씩 다시 그걸 하지 않고 데이터가 축적됨에 따라서 조금씩 똑똑해지는, 조금 더 예측 정확도를 높여가는 그런 플랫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하여튼 올해가 세종시 600주년, 세종대왕 탄생하신 600주년 되는 해인데 그 세종대왕의 그 정책 방법론인 집대성 그리고 실험이 우리 세종시랑 같이 하는 디지털 트윈이라는 걸 통해서 다시 재현해 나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자세한 것들은 저희 그 자들이 또 나중에 질문 있으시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